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지상 만민 중에서 택하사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오직 주의 크신 능력과 펴신 팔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안식일을 지키게 하사 생명과 구원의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고 참된 위로와 평강의 안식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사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사 참으로 택함 받은 하나님의 증인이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말씀을 듣지만 도무지 변화되지 못하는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근심케 한 모든 허물과 죄를 깨닫게 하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요, 은혜 안에 거하는 자요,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구원의 날까지 우리를 인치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심령과 굳은 마음을 깨트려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어리석고 적은 믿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굳게 서게 하시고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근심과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사 마른 땅을 걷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할 때 주시는 복을 날마다 경험하고 배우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팬데믹의 재앙으로 인해 오랜 시간 귀국하지 못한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붙드사 강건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모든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소망하는 모든 영혼 구원 사역의 열매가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과 주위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 말씀과 상관없이 세상과 구별됨 없이 살아가는 영혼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코로나 바이러스만을 두려워 떨고 있는 영혼들도 많습니다. 영혼을 혼미케 하며 거짓으로 가득한 온라인과 핸드폰의 악의 권세에 매어 있는 영혼들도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열심을 내어 힘써 전도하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데 익숙해져 버린 우리의 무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힘써 우리의 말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천국 열쇠를 맡겨주신 이 땅의 모든 주의 교회들마다 영적으로 깨어 말씀과 기도의 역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강민 담임 목사님의 모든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모든 세포와 조직과 기관을 소생시켜 주사 맡겨주신 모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더하사 주의 몸된 새힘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모든 말씀에 가감하지 않으며 아멘으로 화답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로 가득 찬 새힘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이다 약속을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